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아하토큰 잡아드릴 건데 차트 설명 야물딱지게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긴 말하지 않고 우리가 아하토큰 차트 쪽으로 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 좀 보자고, 이 거래량을 좀 보다시피 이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이 통틀어서 이 반년 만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크게 큰 거래량을 만들 수 있는 게 이 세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반년 동안 갑자기 큰 거래량이 들어왔다? 이건 세력이야. 개미들이 이런 큰 거래량을 못 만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큰 거래량이 들어왔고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이 다이나마이트 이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빠지면서 올리고 윗꼬리 다시 좀 빠져주고 요런 거는 어쨌든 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충전을 하고 있다, 에너지파를 쏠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일단 뭐 주봉상으로 보자면 이렇게 윗꼬리 달아주면서 윗꼬리 달아주면서 한 번에 이렇게 쏘는 경우가 조금 많았으면 여기도 똑같고 해당 구간 해당 구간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하토큰 어쨌든 이 김치코인이죠. 김치코인들 특이 뭐냐면 어쨌든 세력들이 움직인다. 그래서 아하토큰 같은 경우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첫 번째로 주봉사 MECD를 보자면 일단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와줬습니다. 이 음봉에서 탈출해 드디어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DMI 차트 같은 경우도 어쨌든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와줬죠. 매수세는 올라가고 있고 매도세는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아하토큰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타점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점을 한 번 더 구독자 무료 정보방에다가 안내 브리핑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뭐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얘기해보고 싶다, 정보 들어보고 싶다 그러시면 위에는 번호 3786-7364 문자 1번 뭐 정보방 좀 달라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우리 형님들 뭐 주식이나 코인 해보신 분은 알 거야. 뭐 텔레그램방 오픈 채팅방 들어가 보신 분은 알 거야. 한 3, 4일만 들어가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다 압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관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구독자가 더럽게 안 늘어가지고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10월 15일까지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 이 투자 지원금 500만원을 무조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조건 지원해드리고 있고, 뭐 문자로 투자 지원금 좀 달라 하시면 됩니다. 근데 12시가 지나서 10월 16일 됐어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야, 니 왜 안 줘? 이러시면 안 됩니다. 10월 15일까지만 진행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문자를 남겼다 그러시면 저희가 오늘 정리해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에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데이 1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쿠팡 로켓 배송마냥 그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률 90% 이상이 AR 지표도 우령이들께 좀 드리고 있는데, 이제 요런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인 고점 그리고 지지라인 가격대가 다 써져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up 표시가 떴다 매수, 그리고 빨간색 다운 표시가 떴다 매도만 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예시로 들고 있는 차트가 아하토큰 KRW 업비트 차트에서 우령이들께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최근에도 어쨌든 보다시피 up 표시가 뜨고 단기적인 펌핑이 나왔지만 1차적인 저항선이 6.16원 해당 구간 락이 걸려있죠. 해당 저항선. 그래서 정확히 아토크 같은 경우도 해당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저항선, 단기적인 지지라인 이런 것도 다 표시가 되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다 뜹니다. 그래서 이거 뭐냐고 좀 물어보신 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잠깐 치워드릴게요. 잠깐 치워드려서 이 저희 트레이더 사용하고 있는 AI 자동 포지션 GTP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코딩 값을 보다시피 존나 깁니다. 그래서 이거 유튜브에 업로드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문자로 발송해드리면 우리 형님들은 그대로 이거 갖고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여기 위에는 차트 넣기에 그냥 복붙만 하시면 돼요. 복붙만 하시면 되고, 뭐 해당 차트 뭐 좋은 점이 뭐냐면 뭐 주식이나 펀드, 선물, 외환, crypto까지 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나 뭐 파동도 모르겠고 차트를 잘 못 보겠어, 뭐 엘리트 파동, 1파, 2파, 양파, 대파 이런 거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우리 형님들께 선물을 이 세 가지를 드리고 있잖아요. 뭐 세 개 중복도 상관없습니다. 지표도 달라, 투자 지원금도 달라, 정보방도 달라 하시면 이거를 적어주시면 돼요. 문자로 010-3786-7364 지표, 지원금, 정보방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정리해서 다음날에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필요 없으면 안 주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